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곱이 인사드립니다. 날씨가 초여름 날씨예요. 여름이 벌써 후딱 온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또 저희는 건강하게 즐겁게 살아야 되잖아요. 오늘 일곱이는 일곱이네 새로운 신상들이 들어왔어요. 너무 이쁜 아이들이 와가지고 제가 또 올려드립니다. 이 친구는요, 댄섬이었잖아요. 꽃이 이렇게 활짝 펴서 지금이 이제 한낮이거든요. 이때 사진을 찍지 않으면은 이 아이는 저녁 때가 되면 다시 또 꽃을 다 몰기 때문에 이렇게 낮에 좀 더운 날이지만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영상을 담아본답니다. 이 아이는 조금 댄섬이 오래된 묵은둥이 아이였고요. 색상이 조금 꽃 색감이 좀 연한 색이에요. 그죠? 이렇게 활짝 피니까 너무 예쁘죠? 이 아이가 댄섬이에요. 이렇게 예쁜 그런 꽃을 보여주는 친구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풀분에 있는 아이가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좀 색감이, 꽃 색깔이 조금 진해요. 더 자주빛이랍니다. 이렇게 활짝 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보이는데 좀 목대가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. 낮에는 이렇게 활짝 피고요. 저녁 되면 쏙 다물어요. 그래서 지금 예쁠 때 한번 담아봅니다. 이 아이 댄섬이 6,000원이면 가격이 엄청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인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친구들이 왔어요. 정말 예쁘고 이쁜 아이들이 왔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천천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가 미니 고사홍이라는 친구예요. 금이에요. 미니 고사홍 금. 소품 포트에 이렇게 종자 포트에 와 있는데요. 애기가 너무 이뻐요. 금도 이쁘고요. 생김새도 아주 아가답지 않게 색감이 너무 이쁘답니다. 이 아이요. 가격은 10,000원이네요. 금이라 그런지요. 미니 고사홍 금입니다. 이 아이는 10,000원이랍니다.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철화가 왔어요. 이 친구는 블루빈스 철화라는 아이인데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조그마한 친구인데요. 블루빈스 요즘 좀 보기가 좀 그죠? 많이 없죠. 얼굴이 조금 조그마한 아이들이, 예, 약간 얼굴이 좀 뾰족거리는 아이들이 입장 끝이 까맣까맣해요. 정말 그런 이쁜 아이인데요. 요 아이가 철화로 왔습니다. 요 아이가 10,000원이랍니다. 블루빈스 철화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철화요. 예전에 베라가모 아시죠? 베라가모 하면은 정말로 알아주고 괜찮은 아이였거든요. 이 친구 손톱도 아주 까맣고요. 요 정도 사이즈, 네모난 사각분이에요. 가득 차 있는 다져진, 그리고 물이 제대로 들어있는 친구이네요. 베라가모, 요 아이 8,000원입니다. 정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이쁜 아이라고 소개해 드리고 싶은 아이가 있는데요.
주황빛이 나는 저기 보이죠? 이 아이요. 완전 오렌지 색감이에요. 이 아이가 주드라는 친구입니다. 저도 인터넷상으로 유튜브로 본 아이가 이 아이였거든요. 아, 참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일곱인에도 입고가 되었습니다. 이름은 주드, 잎장이 좀 통통하고 완전 오렌지 색감이에요. 정말 예쁜 오렌지 색감 주드 왔습니다. 이 아이가 10,000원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예뻐요. 그리고요, 이 아이, 그리고 물 드는 게 이렇게 보니까 또 이렇게 점이 주황색 진한 점이 붉은 점이 또 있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물 들어가는 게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친구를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요, 여기 보시면 담설금이 왔어요. 담설금 너무 이뻐요. 요렇게 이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사이즈도 괜찮고 잎장이 아주 통통하니 정말 예쁘네요. 오늘은 제가 창 종류가 좀 몇 아이가 왔거든요. 이 아이 약간 완전 레드 빛으로 물이 드는 레드 더블스라는 친구입니다. 레드 더블스, 이 아이는 8,000원이에요. 물이 제대로 들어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창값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은 참을 수가 없죠. 레드 데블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 아이는요, 로즈 스텔라라고 있네요. 로즈 스텔라 완전 레드 색감이에요. 완전 빨갱이에요. 근데 가격은 20,000원입니다. 사이즈 절대 적지를 않습니다. 이 아이는 딱 세 아이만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여기 보시면 블랙킹 모두가 다 아시죠? 사이즈 많이 커요. 완전 대접분의 한가득입니다. 완전 환엽 블랙킹입니다. 가격 깜짝 놀라지 마세요. 18,000원. 요 아이 혹시 영상 보시고 빨리 찜하시면 요 아이를 업어갈 수가 있거든요. 정말 멋진 아이예요. 요렇게 블랙킹입니다. 완전 환엽 블랙킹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저번에 저희 집에 와서 완전 완판되었거든요. 피카츄인데요. 빌로붐 피카츄라고 해요. 우리가 볼 때 피카츄는 왜 귀가 뾰족했잖아요. 근데 약간 살짝 둥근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피카츄래요. 근데 사이즈가 이렇게 크는데 이 아이가 36,000원이거든요. 근데 조금 피카츄가 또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. 빌로붐 피카츄라고 왔어요. 예, 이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36,000원이에요. 괜찮죠? 이렇게 예쁜 친구들 저렴하게 왔을 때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아이가 라울인데요. 연지 라울입니다. 지금 물이 좀 빠져 있지만요. 조금 있으면 또 물이 많이 들 겁니다. 연지 라울, 이 아이는 30,000원입니다. 사이즈는 그래도 괜찮습니다. 사이즈가 한 20cm 넘어갑니다. 이 아이는. 그리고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 철화입니다. 꽃대 때문에 <laughs> 도감마리아 철화. 이 아이는 제가 저렴하게 드릴게요. 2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정말 예쁘거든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예요. 이 아이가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. 고스티입니다. 고스티 철한데요. 이 아이도 사이즈 엄청 괜찮아요. 이 아이는 뿌리 다 내려 있습니다. 한 20cm 넘어갑니다. 예, 정말 예쁜 고스티입니다. 물들었을 때 정말 예쁘고요. 여기 있는 친구들은 멀로예요. 근데 일반 멀로하고는 완전 다른 잎장이 한 3배 정도가 더 통통할 것 같아요. 완전 얼큰이 멀로입니다. 완전 멀로예요. 정말 사이즈는 10cm가 훨훨 넘는 그런 사이즈고요. 정말 예쁘고요. 이렇게 통통하게 키워도 예쁩니다. 이 아이 가격은 제가 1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네, 너무 예뻐요. 잎장이 너무 통통해서 와, 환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딱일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10,000원에 드릴 테니까요. 한번 키워보세요. 통통하고 색감 예쁘게 키우는, 그죠? 멀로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. 하나쯤은, 기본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을 만한 그런 아이예요. 멀로, 완전 환엽 멀로입니다. 이제 꽃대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좀 잘랐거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라디칸스예요. 라디칸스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요 아이가 꽃도 예쁘지만요, 오래 가고요. 또 요 밑에 있는 얼굴들이 지금 빨개지고 있잖아요. 요 아이들이 내년 되면, 올해도 이렇게 예쁘지만 내년 되면 더 빨개지고 꽃 피었을 때 정말 예쁘고 다져지면 정말 더 예쁜 아이가 요 아이인 것 같아요. 야생화처럼 다육이처럼 그럼 예쁨 받는 그런 라디칸스 요 아이가 3,000원입니다. 그리고요, 저희 집에 워터메리가 아주 커다랗게 있잖아요. 근데 요 아이가 워터메리예요. 요 아이가 잎장이 지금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지금 요 아이들은 꽃이 다 졌습니다. 꽃이 지고 지금 요렇게, 예, 잎장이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요 아이 라디칸스, 요 아이는 3,000원이고요. 그리고 저희 미니벨입니다. 예, 요 아이는 미니벨 금입니다. 요 아이도 3,000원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자격 착하고 이쁜 아이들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오로라예요. 예, 홍옥은 정말 빨갛지만 요 아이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오로라입니다. 요 아이도 3,000원입니다. 요 아이가 아마 홍옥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모아서 합식해 놓으면 너무 이뻐요. 저희는 이렇게 심어놓고 예뻐지면 시집을 잘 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인사드려 봅니다. 국민이지만요, 정말 예쁘고 사랑받는 귀한 아이들입니다. 이 친구는 염자인데요. 덕양갈매기 금이랍니다. 네, 이 아이 색감 너무 이쁘죠? 금 색감이라 그런지 정말 예쁘고요. 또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도 있는 아이입니다. 예, 이 아이 가격 정말 저렴하게 4,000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크게 키울 수도 있고요.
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. 염자 종류는 추위에 약하니까 얼리지만 않으면 잘 키울 수 있고요. 베란다 같은 경우는 물을 예쁘게 들일 수는 없을지라도 덜 들일지라도 잘 크는 아이랍니다. 이 아이 염자입니다. 덕양 갈매기 금 인사드립니다. 이 아이요, 분갈이만 해도 가격이 확 올라가는 아이니까요. 이렇게 분갈이 하기 전 저렴할 때 이 아이 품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염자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. 예. 뭐 복이 들어온다, 돈이 들어온다. <laughs> 그것이 진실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런 말이 나쁜 말은 아니잖아요. 그죠? 이 아이가 염자입니다. 아주 예쁜 아이 4,000원 드릴게요. 이 친구가 낮에 햇볕 있을 때만 꽃을 볼 수 있죠. 이 아이가 담시 선인장이에요. 약간 보랏빛 색감이 나는 그런 아이랍니다. 이 아이는 제가 7,000원 드렸잖아요. 그리고 요렇게 아이 있어요. 이 아이가 퍼플럼 꽃 폈어요. 이 아이 14,000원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비아옥이에요. 꽃이 너무 이쁘죠? 너무 이쁜 아이 10,000원씩입니다. 정말 선인장 꽃이 너무 이쁩니다. 이 친구가 앞전 영상에 청단해의 여왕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아주 큰 대품이거든요. 꽃 몽오리들이 많이 올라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보니까 오늘 이렇게 주황색 꽃이 아직 터트리지는 않았어요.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이러면서 꽃이 쫙 펴지거든요. 그러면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몰라요. 이 아이가 청단해의 여왕입니다. 그런데 약간 곰보배추처럼 생겼죠. 예, 이 아이는 구근식물이에요. 해년마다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. 정말 기특하고 정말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꽃 활짝 피면 또 제가 사진 올려드릴게요. 이 친구는 릴리패드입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동실동실한 얼굴이 정말 예쁘고요. 이 아이도 약간 주황빛으로 물이 들고요. 목대가 있는 아주 멋진 친구입니다. 이 아이 릴리패드, 이 아이는 한 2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춥스철화요. 춥스철화 정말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친구인데요. 제가 이렇게 놓고 있는 아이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춥스철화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아이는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. 아주 따글따글 빨갛게 물들었을 때 마음을 홀딱 뺏어가는 아이가 이 아이죠. 춥스철화, 이 아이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과꽃이 왔어요. 사과꽃 이 아이요. 이 아이는 사과꽃, 이 아이는 자연군생입니다. 8,000원 드리겠습니다. 가격이 괜찮아서 이렇게 인사드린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아이는요, 여기 보시면 다빈치 금이라고 왔어요. 여기요.
이게 금이거든요. 3두, 4두. 요 아이가 10,000원이에요. 요 아이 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다빈치 금. 여기 약간 핑크색 요 아이가 금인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10,000원입니다. 다빈치 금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, 난봉옥, 돌기 난봉옥 아주 작은 아이들입니다. 제가 이렇게 약간 500원 동전 크기만 하다 하면 되고요. 근데 돌기가 다 독특하게 멋지게 있습니다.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번호를 붙여놨거든요. 혹시 보시고서 번호대로 찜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셔도 번호로 말씀하시면서 보여달라고 하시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아서요, 정말 귀엽고요. 정말 독특한 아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이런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 일곱이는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봅니다. 길지 않은 영상이지만요. 저희 집 제프리가 이게 정말 멋지답니다. 창인데 정말 멋지죠? 이렇게 예쁜 꽃 보시면서 더위도 후떡 날려버리는 그런 건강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곱인에 와주신 모든 분들이요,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